네, 검찰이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이른바 측근 칠 인방을 줄소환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사실상 유 전 회장의 대리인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숨은 측근들도 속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윤석희 기자입니다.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은 현재 그룹 내에서 어떤 직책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핵심 칠 인방으로 불리는 측근들이 계열사의 대표나 감사 등을 돌려가며 맡고 있습니다. 검찰이 유 전 회장의 측근들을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가장 먼저 구속된 계열사 다판다의 송국빈 대표. 송 대표는 지난 이천육 년부터 최근까지 계열사의 자금 창구로 의심받는 세모신협의 이사장을 맡았습니다. 지주회사인 아이원아이 홀딩스의 상무이사로도 이름을 올렸고 다판다의 지분 십 퍼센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회사 경영하시면서 유병언 씨한테서 지시 받은 적 있습니까?
세월호의 선사인 청해진해운 김한식 대표도 핵심 계열사인 세모와 아이원아이 홀딩스의 감사를 맡을 만큼 단단한 입지를 지녔습니다.
유 회장과 계열사 사장들이 매주 모여서 회의했다는데 맞습니까?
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칠 인방 가운데 청해진해운의 대주주인 천해지의 변기춘 대표와 세모 고창환 대표는 앞서 참고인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해외에 체류하며 소환에 거부하고 있는 한국제약 김혜경 대표와 김필배 전 문진미디어 대표도 핵심 측근으로 꼽힙니다. 자동차 부품회사 온지구의 대표 최규정 전 전북부지사와 구원파의 종교시설, 계열사 노른자 쇼핑의 대표를 맡고 있는 탤런트 전양자 씨도 새로운 측근으로 떠올랐습니다. 뉴스와이 윤석입니다.
세월호의 침몰 배경에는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 일가의 비리와 이로 인한 청해진 해운의 부실 경영이 꼽히고 있습니다.
수사당국은 유 전 회장 일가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재산 형성 과정과 은닉 재산을 규명하는 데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김종성 기자입니다.
평형수 비우라고 지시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김 팀장님, 그 과적이 침몰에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을 인정하세요?
네.
인정하신다고 하셨죠?
네, 네.
청해진해운 직원들의 진술은 엇갈리고 있지만 합동수사본부는 세월호가 비정상적으로 운항하다 침몰했고 배경에 청해진해운의 부실 경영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사당국은 유 전 회장 일가의 비리를 들춰내 희생자들을 위한 보상을 이끌어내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들이 계열사를 통해 돈을 챙겨 호화 생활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 단서만으로 재산을 환수하기 쉽지 않은 것이 사실.
무엇보다 유 전 회장 일가가 세모그룹의 실질적인 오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법적인 책임을 지으려면 대표자가 되거나 대주주가 되어야 돼요.
예.
특히 과점주주라고 그래서 오십일 퍼센트의 주식을 소유를 해야 이 사람들에게 법적, 그러니까 법인의 책임과 함께 개인의 책임도 물을 수 있는 것인데.
예.
때문에 유 전 회장의 과거 채무를 회수하는 것이 우선 과제로 꼽힙니다. 세모가 천구백구십칠 년 법정관리를 맞으며 지게 된 빚만 이천이백사십오억 원. 유 전 회장 일가에게 돌아간 책임은 극히 일부입니다. 부채 절반을 채권단이 주식으로 출자 전환해 탕감해줘 빚이 줄어들자 유 전 회장 측은 새무리 컨소시엄을 통해 세모를 삼백삼십칠억 원에 인수합니다. 나머지 팔백억 원에 가까운 빚은 여러 이유로 없던 것이 됐습니다. 확실한 것은 당시 세모그룹 정리 과정에서 유 전 회장이 예금보험공사에 백사십칠억 원의 빚을 남겼다는 것. 유 전 회장은 돈이 없다며 육억 오천만 원만 상환했을 뿐 백사십억 원은 별도의 재산이 발견되면 감면 내용은 무효로 하고 채무 전액을 상환하겠다는 조건을 단 각서를 쓰고 내지 않았습니다. 수사당국은 고의적으로 재산을 숨겼을 가능성이 농후한 만큼 환수할 여지가 있다고 판단해 유 전 회장 일가와 핵심 측근들의 계좌 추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
세월호 실소유주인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관련 비리 의혹이 잇따라 제기되는 가운데 기독교 복음 침례회, 이른바 구원파 신도들이 내일 인천지검 앞에서 항의 집회를 엽니다. 경찰에 따르면 기독교 복음 침례회 인천교회는 내일 오후 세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인천지검 앞에서 신도 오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종교 탄압 중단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겠다며 집회 신고를 냈습니다. 구원파는 세월호 운영선사인 청해진 해운 직원 상당수가 구원파 신도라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라며 검경의 수사가 종교 탄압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 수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합동수사본부는 사고의 일차적인 책임을 물어서 선장 등 열다섯 명을 구속한 데 이어 증축업체를 압수수색하는 등 구조적 결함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김민혜 기자입니다.
검경합동수사본부는 선장 이준석 씨 등 생존 선원에게 누구보다 먼저 무거운 책임을 물렸습니다. 배가 침몰하는 위급한 상황에서 승객 구조 의무는 뒤로 한 채 먼저 탈출한 혐의로 열다섯 명 전원을 구속했습니다. 이제 수사본부는 수사의 또 다른 축인 원인 규명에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과적 위험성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짐을 지나치게 많이 싣고 침몰 이후 화물량을 조작한 혐의로 청해진해운 물류팀장 등 세 명을 최근 구속했습니다.
화물 과적이 상습적으로 이뤄져 온 점을 감안해 원래 선장 신모 씨의 사법 처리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 지목되는 선박 증축, 선체 결함과 관련해서도 선박 개조업체와 점검업체 관계자를 참고인으로 부르는 등 과실 여부를 밝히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해경 등 담당 공무원의 사법 처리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앞서 수사본부는 목포해경 상황실과 전남도 소방본부 일일구 상황실, 진도와 제주관제센터를 압수수색했으며 교신 자료 등을 분석해 초기 대응에 문제가 없었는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의 책임을 규명하기 위해 수사 대상과 범위에 제한을 두지 않겠다. 수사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나면 누구든 처벌하겠다는 뜻을 강하게 내비친 수사본부의 동선이 점차 넓어지고 있습니다. 뉴스와이 김민혜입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를 수사 중인 검경합동수사본부는 사고로 인한 기름 유출 피해 책임을 물어서 구속된 선장 이준석 씨 등 승무원 세 명과 선사 청해진 해운을 해양환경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이 씨 등은 세월호를 운항하면서 배를 침몰시켜 배에 실린 기름을 유출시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기름이 유출되면서 동거차도 미역 양식장 등에는 이 차 피해가 확산되고 있고 해양수산부는 현재 해양오염 위기 경보를 주의로 한 단계 격상시키고 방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침몰한 세월호에 승객 명단에는 없는 영유아가 탑승했을 가능성이 제기돼 해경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해경은 민간 잠수사가 세월호 선미 쪽을 수색하다가 아기 접병을 목격했다고 증언함에 따라 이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고명석 사고대책본부 대변인은 실종 상태인 여성들을 확인한 결과 어린아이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나이대의 여성은 두 명이었지만 이들이 아기를 데리고 탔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만 이 세 미만은 승차권을 사지 않아도 배에 탈 수 있어 영유아가 보호자와 함께 배에 탔다면 승선 명단에서 빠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를 계기로 해운 관리 감독에 대한 정부의 총체적 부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관리감독 소홀로 공무원들을 형사처벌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과거 대형 참사 때도 실형을 받은 관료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조재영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발생한 경주 마우나오션 리조트 체육관 붕괴 사고. 대학생 등 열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이백여 명이 넘는 부상자를 냈습니다. 공문서를 변조한 불법 건축 허가에서부터 시설물에 대한 안전관리 소홀까지 총체적 부실이 참사의 원인이었습니다. 사고 두 달 만에 모두 스물한 명이 기소됐지만 이 가운데 공무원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공무원이 직접 관리하는 시설이 아니어서 책임을 물을 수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이백구십이 명이 숨진 서해 해리호 침몰 사고.
뜻하지 않은 재난에 다 인명을 구해내는 등 이웃 사랑을 실천한 이들이 많습니다.
한도를 배 이상 넘긴 과다 승선이 결정적 원인이었습니다.
일요일 오전 대구는 위도 앞바다에서 백십 톤급 연안 여객선 서해 페리호가 돌풍을 만나 침몰했을 때 이곳 섬마을 주민들이 풍랑을 무릅쓰고 구조 작업에 나서서 수십 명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이를 눈감아주고 허위로 안전점검 일지 등을 작성한 군산 해운항만청 공무원 네 명은 모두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오백이 명의 사망자를 냈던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이 사고로 모두 열두 명의 공무원이 기소됐지만 실형이 선고된 공무원은 직접 뇌물을 받은 두 명뿐이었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대구 지하철 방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기관사는 기관실에 꽂혀있던 마스터키마저 빼내 달아나는 바람에 승객들이 지하철 안에 갇혀 백구십이 명이 숨지고 백오십일 명이 다쳤습니다. 이때도 방화범은 무기징역을 받았지만 기관사와 지하철공사 직원 등은 최대 금고 오 년형을 받는 데 그쳤습니다. 국내 사법체계는 관리감독을 소홀히 한 공무원에게 형사 책임을 묻기가 쉽지 않게 돼 있습니다. 직무 수행 과정에서 뇌물을 받는 등 불법 행위 정황이 직접적이고 명확한 경우에만 형사처벌이 가능합니다. 관리감독 권한은 있지만 책임은 지지 않아도 되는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세월호 참사와 같은 비극을 되풀이해서 겪지 않으려면 대형 참사가 발생했을 때 검사와 감독 권한을 가진 주무부처 공무원에 대한 형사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뉴스와이 주재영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해상 교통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커진 가운데 정부의 해운 항만 사회간접자본 투자 예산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의 올해 해운 항만 분야 에스오씨 투자 예산은 일조 오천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이는 전체 에스오씨 예산 이십삼조 칠천억 원의 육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기재부 관계자는 금융위기 이후 많이 편성됐던 에스오씨 예산을 전반적으로 줄여가는 추세라면서 해운 항만의 경우 부산과 광양, 신항 등 대규모 항만 사업의 주요 단계가 마무리돼 기저효과에 따라서 예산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그리고 우리 아이들, 꽃도 채 피워보지 못한 채 너무도 억울하게 희생됐습니다.
네, 사고 순간을 성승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금 배가 많이 넘어가 있는데 움직이고 있습니다. 빨리 와주십시오. 해주십시오.
평온했던 지난달 십육 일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 세월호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아, 기울어졌어! 야, 나도 살려줘!
바로 그 순간 탈출 기회를 앗아간 바로 그 선내 방송이 나옵니다.
현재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안전하고 자꾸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장은 직함이 무색하게 대피 명령조차 내리지 못하고 우왕좌왕합니다.
선장님께서, 세월호 선장님께서 최종적으로 판단을 하셔갖고, 그리고
그리고 다시 한번 움직이지 말라는 선내 방송이 이어집니다.
학생 여러분 및 선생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윽고 해경이 도착하고 선장과 선원들은 다음 지시를 기다리는 아이들을 버려둔 채 먼저 탈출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둘 다 사랑해요.
이후 사십여 분간 해경과 어선들이 구조 작업을 벌이지만 야속하게도 세월호는 옆으로 누워버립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 시간. 세월호는 선수 일부만을 남긴 채 가라앉았습니다. 뉴스와이 성수환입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 당시 승무원들이 구조정이 도착한 사실을 미리 알고 구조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경 합동수사본부에 따르면 당시 승무원들은 오전 아홉 시 오 분쯤 기관장 박모 씨의 지시로 모여 대기하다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쯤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목포 해경 일, 이, 삼 정을 확인하고 손을 흔들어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조타실과 복도 등 구조정이 도착한 사실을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곳에 모여, 모여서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진도 해상교통관제센터에 사고 사실을 알리고 구조되기까지에는 퇴선 명령을 내릴 수 있었지만 시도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의 분향소를 찾은 조문객이 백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세월호 사고 희생자 장례지원단은 지난달 이십삼 일 안산 올림픽기념관에 임시 합동분향소를 설치한 뒤 어제까지 전국 각 분향소를 찾은 조문객 수가 모두 백십오만 오천이백삼십칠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각지에 설치된 분향소는 경기도 서른일곱 곳을 비롯해서 서울 열일곱 곳, 전남 열여덟 곳, 강원 열세 곳 등 모두 백삼십일 곳입니다. 안산합동분향소에는 학생 백팔십오 명과 교원 네 명, 일반 탑승객 스물네 명 등 모두 이백세 명의 영정이 안치돼 있습니다.